자, 드디어 오늘 양주 보호소에 가서 두 마리 지금 입양 신청하고 데리고 왔는데요. 지금부터 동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보실게요.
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왔는데 저기 보면 아까 전에 왜 이렇게 숨이 차냐면 지금 한 마리는 저 안에 있는데 비가 와가지고 여기 끈을 가지고 갔는데 안녕 끈을 가지고 갔는데 그 해주시는 분이 끈을 매서 주셨는데 끈이 빠진 거예요. 그래갖고 지금 여기저기 막 뛰다니다가 거의 한 30분 만에 다시 데려와서 요렇게 안에 친구는 어디 있나? 얘는 좀 이따 보여주는 걸로 하고. 아이고 이뻐라. 일단 미용실로 가서 스파랑 뭐 그런 것들 다 준비해놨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 좋아요. 아 여기 나오네. 아이 좋아요. <laughs> 아이 예뻐요. 쉬고 있어. 갈 건데 여기 보면 보이시나? 융융융 잘 놀고 있었어. 아주 누웠어. <laughs> 이렇게 가보자.